힘, 꼼꼼함, 재미, 정확한 티칭과 코칭을 할 수 있는 게 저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재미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재미라는 건 제가 유머스러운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수업도 좀 재미있게 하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것뿐만이 아니고요. 저 자체도 좀 명랑한 사람이기 때문에 수업 자체가 명랑하고 재미있는 느낌이 나는 것도 있을 겁니다. 근데 수업에서의 진정한 재미라는 것은 공부를 함으로써 얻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 어떤 사건, 어떤 사회 현상, 어떤 사회와 관련된 내용을 공부할 때 자, 앞뒤 전후 관계가 잘 연결돼서 이해가 잘 됨으로써 얻는 재미. 그 다음에 성적이 향상됨으로써 내가 그 성취감을 통해서 얻는 재미. 자, 그리고 또 내가 뭔가 이 성취감을 바탕으로 해서 끝까지 완주해내는 나의 지구력이 향상되는 것과 관련된 재미, 이런 재미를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게 선생님이 끊임없이 커리큘럼을 통해서 이끌어갈 겁니다. 그게 가장 선생님의 수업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